반갑습니다. 돌집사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장치 그리고 각종 현상들 이런 것들 나오는데 시험 문제에 어, 자주 나오는 파트이니까 조금 더 유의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아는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제동장치. 자, 제동, 자동차를 멈추게 하는 장치들이죠. 쉽게 말해서 우리는 브레이크를 이야기한다. 근데 우리가 기존에는 브레이크 하면 딱 하나만 생각했었는데 이 브레이크가 작동되기까지 필요한 모든 장치들이 있겠죠. 이거를 제동장치라고 한다. 마찬가지 풋 브레이크, 풋 발이죠. 발로 조작하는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 뒷바퀴 좌우가 고정된다. 자, 요거 우리 사이드 브레이크 개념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엔진 브레이크는 가속 페달을 놓거나 저단 기어로 놓으면 속도가 떨어지게 하는 그런 브레이크죠. 그래서 우리 화물 이제 운송 종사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엔진 브레이크 많이들 사용하시겠고요. 자, 에이비에스 시험에 비슷하게 나옵니다. 빙판이나 빗길 등 미끄러운 곳에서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와중에도, 자, 우리가 원래 브레이크를 밟으면 핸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이 에이비에스가 달려 있다고 하면은 브레이크를 작동하면서 속도를 줄이면서도 핸들로 조향장, 조향이 가능하다. 자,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가능하게 해주는 장치를 에이비에스라고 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향장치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통 핸들 조향장치 방향을 바꿔주는 거죠. 진행 방향을 바꿔줍니다. 핸들부터 시작돼요. 조향 칼럼, 조향축, 조향 기어박스. 자, 이런 거는 시험에 안 나와요. 자, 근데 pitman arm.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Pitman arm 쭉 내려오죠. 자, 그래서 보니까 앞차축까지 쭉 연결돼요. 자, 그리고 이 드래그 링크라는 게 있는데 이 드래그 링크가 타이 로드랑 연결돼 있죠. 요것이 이제 브레이크, 우리가 타이어를 잡아줄 때 신호를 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봅니다. 자, 거기에서 knuckle arm. 그래서 이 pitman arm이, pitman arm이 knuckle arm과 연결이 되면서 자, 타이 로드와 연결이 됨으로써 브레이크가 작동이 된다. 이렇게 어, 이 arm들의 위치 정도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대로 볼게요. 자, 먼저 이 조향장치의 시험 어떤 것들이 나오냐. 자, 앞바퀴 정렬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요 네 가지 있죠, 지금. 요 네 가지를 우리는 wheel element라고 합니다. Wheel element라고 하는데, 자, 먼저 앞바퀴 정렬, 말 그대로 앞바퀴가 정렬이 잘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왜 앞으로 앞바퀴가 잘 정렬되어 있어야 되냐? 자, 직진이 용이하게 돼, 돼 있는 거죠. 자, 앞바퀴가 만약에 정렬이 제대로 안 돼 있다 하면은 직진하는데 타이어가 떨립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런 것들이 이제 연비나 이제 장치들의 마모 이런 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앞바퀴 정렬이 잘 돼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toe-in이라고 돼 있는데, 자, 앞바퀴의 앞쪽이 자, 뒤쪽보다 좁은 상태를 말합니다. 자, 요 앞쪽이, 어, 이쪽이 진행 방향이에요. 이 뒤쪽보다 더 좁은 상태를 toe-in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짱다리다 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타이어 마모를 방지하거나 핸들 조작을 용이하게 하려면은 이 toe-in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toe-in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이 곧 앞바퀴 정렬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개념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타이어가 그럼 바깥으로 벌어지는 걸 방지가 되겠죠. 자, 근데 앞쪽이, 앞바퀴의 앞쪽이 뒤쪽보다 더 넓다. 그럼 반대로 toe out입니다. Toe out, 안 좋은 개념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저 camber는 요거를 자동차를 우리가 앞에서 딱 이제 쳐다보겠죠. 자, 자동차를 앞에서 쳐다봅니다. 아이고, 그림을 좀 못 그리죠. 이게 앞이에요. 자, 보면은 위쪽이 아래쪽보다, 요 타이어를 얘기를 하는 건데, 아래쪽보다 바깥으로 기울어진 거죠. 이쪽으로 기울어진 거죠. 자, 그럼 딱 봐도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 안 좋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운행 상태에 따라서 다, 어, 다르게 조정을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camber 같은 경우는 요게 핵심입니다. 핸들 조작을 용이하게 하고 toe out을 마찬가지로 방지해 주는데 도움을 주고 앞차축이 휘는 것을 방지를 해줘요. 요 세 가지. Camber는 요 세 가지 꼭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캐스터. 요거는 앞바퀴의 직진성을 부여해서 차의 롤링, 떨림 이런 것들을 방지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핸들의 복원성을 돕는 역할을 한다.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코너를 딱 돌리면서 핸들을 돌리죠. 그리고 딱 핸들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직진으로 돌아오죠. 요게 조금 잘 돼 있는지, 그리고 직진성을 부여할 때 앞으로 직진을 잘 할 수 있게 쭉 연속해서 잘 굴러갈 수 있게 도와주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캐스터는 직진성 부여, 롤링 방지, 핸들의 복원성을 돕는다. 요 세 가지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현가장치는 우리 요것도 우리 전문 용어로 하면 쇼바죠. 음, 스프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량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노면이 울퉁불퉁하죠. 이런 것들을 흡수해줘서 차량 운전자, 탑승자들이 조금 더 편성을, 편의감, 편리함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현가장치라고 하죠. 그래서 이 판 스프링은 화물 자동차에 많이 사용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조가 간단해요. 대신 승차감이 나쁘고 작은 진동을 흡수하기에는 적합한 스프링이 아니기 때문에 내구성이 크고 부드러운 판 스프링 오히려 차체를 불안하게 한다는 거죠. 자, 말 그대로 화물이란 것은 굉장히 무거운 물건들을 많이 운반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작은 진동을 흡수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고 내구성이 있고 큰 진동들을 흡수하면 충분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이 나쁜 거죠. 자, 요거 반대는 코일 스프링이에요. 보통 승용차에 부착됩니다. 그럼 딱 우리 반대 역으로 외워주면 되겠죠. 자, 코일 스프링은 승용차에 들어가니까 오히려 큰 진동을 흡수하기에는 적합하지 않겠지만 작은 진동을 흡수를 하겠고요. 승차감이 좋겠죠. 대신 내구성이 화물 자동차에 들어가는 판 스프링보다 비교적 약하겠죠. 이런 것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대되는 개념들은 역으로 하나만 딱 잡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틀림 막대 스프링, 자, 자동차가 이렇게 위아래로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좌우로도 흔들리고 대각선으로도 흔들리고 하겠죠. 이런 뒤틀림에 대한 충격을 흡수해주는 스프링이다. 막대 스프링, 비틀림 막대, 여기까지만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중 현가장치 아닌 것을 고르시오. 다 나왔는데 비틀림 막대. 어, 막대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닌 것 같아. 그래도 현가장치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공기 스프링 대형 차량, 버스에 사용되고요. 충격 흡수 장치. 작동유를 채운 실린더가 스프링 동작에 반응해 충격을 흡수해준다. 조금 더 느리게, 이 흔들림의 속도를 느리게 해준다 라는 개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각종 현상들 나오고 있는데 어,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이해를 잘 해주시면 좋아요. 자, 먼저 베이퍼 락 현상입니다. 자, 베이퍼 락, 브레이크액이 자, 이 타이어에서 기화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화를 한다라는 건 우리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피가 늘어나죠. 그만큼 그 사이에 틈, 간극이 넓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가 꽉 잡혀야 되는데 잘 안 잡힌다는 거죠. 이 현상을 베이퍼 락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액체가 기체가 되니까 부피가 늘어나죠. 자, 그렇게 그 사이에, 브레이크 사이에 간극이 넓어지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잘 안 먹힌다 이해해 주시면 되고, 모닝 락. 자, 모닝 아침이죠. 락. 요거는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볼게요. 락인데 녹이라고 해요. 우리 녹 쓴다 의 락이라고 외울게요. 아침에 녹이 슬어요. 왜? 아침에 안개가 많이 껴요. 습하죠, 아침이. 자, 그러다 보니까 습도나 오랜 방치로 인해 브레이크 드럼에 녹이 슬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브레이크 마찰력이 오히려 너무 세져 버린 거죠. 녹슨데 보면 까끌까끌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거는 대신 어떻게 해결하냐? 서행 천천히 주행하면서 브레이크를 살짝씩 밟으면은 어, 금방 해결 가능하다라는 게 모닝 락 내용이고요. 수막 현상은 잘 아시겠지만 빗길, 빗길에서 이제 타이어와 빗길, 도로 사이에 간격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분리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일어나냐? 타이어 홈에서 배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미끄러지죠. 그러니까 고속주행 금지와 마모된 타이어 교체로 예방을 하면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페이드 현상. 자, 요거 베이퍼 락 현상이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페이드 현상은 급경사를 내려가거나 이 엄청나게 무거운 화물을 실은 채로 브레이크를 반복하게 사용되면 이 브레이크 라이닝이 뜨거워지겠죠. 자, 이렇게 뜨거워지게 되면은 미끄러집니다, 오히려 자동차가. 그래서 브레이크 제동력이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 자, 근데 베이퍼 락 현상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가 잘 안 먹힌다고 했는데 브레이크 액이 기화하는 거예요. 이건 열 받아서 기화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브레이크 액이 새서 작은 열에도 기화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페이드 현상은 반복 사용 시 라이닝이 가열된다. 이 굉장히 뜨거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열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 라는 거는 페이드 현상, 그리고 기화한다 라는 걸 얘기 나온다 하면 베이퍼 락 현상, 이렇게 나눠 보시면 되겠고요.
스탠딩 웨이브 현상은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동차가 막 고장 상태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보통 자동차가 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 전후에서 발생이 되는데 자동차마다 다르고요. 이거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보통 그렇다라는 거고요. 자, 타이어가 과열이 돼요. 자, 이렇게 타이어가 빙글빙글 굴러갑니다. 자, 근데 이 타이어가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여기에서 계속 마찰이 일어나니까 가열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열이 발생을 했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온 사이에 보통은 이 다 식어요. 근데 너무 빨리 달리니까 여기에서 받았던 열이 다 식기도 전에 여기 또 닿으니까 쭈글쭈글해진 상태, 여-, 타이어가 열을 받으면 고무니까 아무래도 쭈글쭈글해질 수도 있겠죠. 그 상태로 계속 열이 계속 빙글빙글 도니까 이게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바로 스탠딩 웨이브 현상인데 그 중에서 요거를 우리 또 시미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어, 시미 현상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런 타이어의 과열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노면에 접지하여 떨림이 발생하는 경우. 자, 이거는 자동차가 고장난 것은 아니고 모든 자동차가 그렇습니다. 이거는 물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뭐 고쳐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아무래도 저속 주행을 해주는 것이 좀 더 좋겠죠. 자, 그리고 타이어 마모에 영향을 주는 요소 보겠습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는데 공기압. 자, 시험 문제는 대기압이라고도 나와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하중, 속도, 커브, 브레이크, 노면 상태. 자, 아무래도 무거우면은 우리가 가만히 앉아있는데 위에서 사람이 눌러요. 그러면 아무래도 기분 나쁘죠. 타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어, 물론 그런 것 때문은 아니지만 마찰력이 더 심해지기 때문이겠죠. 속도도 마찬가지고요. 커브다. 자, 왼쪽으로 튄다 그러면 왼쪽 타이어에 하중이 들어가니까 왼쪽 타이어가 좀 더 마모가 되겠죠. 브레이크 당연한 거고요. 자, 노면 상태 울퉁불퉁할수록 타이어가 마모가 더 빨리 되겠죠. 자, 그리고 자동차의 진동 상태 보겠습니다. 자, 자동차가 상하 위아래로 진동한다. Bouncing. 자, 피칭. 자동차가 앞뒤로 진동한다. 피칭. 롤링. 자동차가 좌우로, 좌우로 진동한다. 롤링. 자, 자동차의 뒤쪽만 진동한다. Yawing 되겠습니다. 요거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간히 나오는데 요런 거 나왔는데 놓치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끝으로 정지거리 그리고 한번 개념 잡아볼 건데 요거 보시면은 공주, 제동, 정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지거리라는 거는 공주거리 플러스 제동거리, 정지 시간이라는 건 공주 시간, 제동 시간입니다. 자, 이제 걸린 가, 거리, 걸린 시간, 요거에 따라서 그냥 거리와 시간만 나눠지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맨 처음에 A가 있어요. 자, B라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자, 우리 A입니다. A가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B라는 장애물을 발견을 했어요. 어? 브레이크를 밟아야겠다 하고 밟았습니다. 까지 걸린 게 공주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은 시점이 있겠죠? 브레이크를 밟은 시점부터 장애물 앞까지 멈춘 거리와 걸린 시간을 제동이라고 합니다. 즉, 요 공주와 제동의 기준은 뭐로 나뉘냐면은 브레이크를 작동 순간으로부터 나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장애물을 보고 브레이크 밟아야지 라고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까지 걸린 시간이 공주 시간. 그러면서 자동차가 진행한 거리가 있겠죠. 그거를 공주 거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브레이크를 내가 밟은 순간부터 멈출 때까지, 완전 정지될 때까지, 자동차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태까지 된 것을 걸린 거리를 제동거리, 그리고 걸린 시간을 제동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주와 제동을 합치게 되면은 정지거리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교통 상황에서도 정지거리가 얼마인지, 제동거리가 얼마인지, 공주시간이 얼마인지, 공주는 밟을 때까지, 제동은 밟은 순간부터, 이렇게 개념 잡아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개념만 딱 잡아놓으시면 아마 까먹고 싶어도 안 까먹으실 거예요. 대신 공주는 브레이크 밟기 전, 제동은 밟은 후, 이렇게 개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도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